안녕하세요. 고양이설이입니다. 신규 아르카나 다크메이지가 나온 지도 벌써 이 주가량 흘렀는데요. 오늘은 그동안 다크메이지를 플레이하면서 느낀 점과 자주 받았던 질문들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다크메이지에 대한 평가 부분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한 줄 평가를 내리자면 스태프 혹은 원드 원툴로 모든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최상위 티어 직업군이라고 생각합니다. 풀 링크 기준 마법 오차징을 탑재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딜이 상당히 세면서도 마법사의 고질적인 문제인 단일 딜을 해결해줄 라이트닝 체인과 묵직한 한방 피니시 역할을 해주는 Explosion Lunge, 일 등급 몬모리 유틸기인 스노우 스톰까지 모든 다크메이지 스킬들이 활용도가 높으면서 성능 또한 좋습니다. 더군다나 마나 쉴드는 마법 공격력에 비례해 무한정 tanky해지기 때문에 생존력 부분 또한 별도로 보호 세팅을 안 해도 상당히 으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법사의 고점이 상당히 높아졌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기존에는 상상도 못했을 제바우 마법 딜 파티도 가능하며 특성 프라가라우 없이 정화 미션도 가뿐히 돌 수 있고 레이드도 마법만으로 순위권 안에 드는 모습을 자주 보여줍니다. 크롬바스 백과 글렌 베르나 어려움을 포함한 상위 컨텐츠 또한 파티를 잘 꾸리시면 충분히 도전해 봄직하니 취향만 잘 맞으시면 상당히 쓰기 좋은 아르카나 재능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점을 꼽자면 대부분의 스킬들이 도르카를 코스트로 하기 때문에 도르카 관리가 힘들다는 점과 이를 커버해줄 도르카 회복 스킬을 쓰면 이젠 마나가 부족해서 포션을 많이 마시거나 고래 펫을 이용한 보조 마나 회복 기술을 써야 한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다크메이지의 주력 무기인 스태프와 원드 부분에 대한 내용입니다. 둘 다 다크메이지 스킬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뭐가 더 나은지에 대한 질문을 많이 주시곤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두 무기는 마법이라는 공통점만 있을 뿐 세공과 세팅 그리고 특징 부분에서 완전 다른 재능군이라 보시는 게 편합니다. 스태프의 가장 직관적인 강점은 원드에 비해 화력의 저점이 높다는 점입니다. 중저가 세팅을 하신다는 가정하에서 챙길 게 많은 원드보다 단일 세팅으로도 큰 화력을 뿜어내는 스태프가 가성비는 더 좋은 모습을 보입니다. 또 특징적인 부분에 있어서 스태프는 광역딜과 기동성의 강점이 있습니다. 타겟 개수가 제한되어 있는 원드의 볼트 조합과 달리 스태프의 fireball은 범위 내의 모든 적을 공격하기 때문에 잡몹 처리에 더 용이하고 스킬 시전 후에 미세한 delay가 있는 볼조와는 다르게 부드럽게 스킬 난사가 가능하며 행진곡을 이용해 이동속도도 챙길 수 있습니다. 원드의 가장 아쉬운 사항은 보시다시피 스킬 시전 후 미묘한 delay가 있습니다. 따라서 보스 딜링에 있어서 스태프처럼 움직이면서 때리는 것이 아닌 약간 말뚝딜같이 움직임이 제한되면서 때린다는 약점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드는 화력의 고점이 상당히 높습니다. 큰 비용을 투자해 장비를 맞춘다고 가정했을 경우 단일 딜링의 디피에스를 스태프는 원드를 따라갈 수 없으며 다크 메이지 스킬의 도르카 소모량도 원드가 더 적어 최강의 마법 단일 딜을 보여줍니다. 정리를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어디까지나 내용은 참고만 하시고 둘 다 써보신 후 결정하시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다크메이지의 사냥 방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느꼈던 주관적인 영역이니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마나 피어스의 경우 두 경우를 제외하곤 항상 켜놓긴 합니다. 첫 번째는 프라가라후로 다수의 몹의 마법 보호를 깎을 때입니다. 주로 크롬바스 고난이도에서 자주 발생하며 어차피 카리의 장판을 무마시키기 위해 다수의 타격을 때려 보호를 깎아야 하여 굳이 피어스를 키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그냥 순수하게 도르카가 부족하다고 느낄 때입니다. 보통 강한 몹들을 상대할 때나 보스를 마주할 때 자주 발생하는 경우로 단숨에 많은 딜을 뿜어내야 하다 보니 도르카가 자연스레 부족해질 수밖에 없는데 이때 완급 조절을 하면서 도르카를 다시 채우시면 좋습니다. 도르카 관리 부분에 있어선 우선 Property Convert를 쿨 타임마다 써주시면 좋은데 남발할 경우 생기는 마나 부족 현상은 포션 혹은 마나 리커버리, 고래 버프, 정령 행운의 일격을 노리는 썬더 난사 등을 통해서 해결하셔야 합니다. 사실 가장 좋은 건 던전을 많이 돌아보시면서 본인만의 감을 익히시고 나름대로의 도르카 마나 관리 노하우를 체득하시면 베스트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다크메이지 스펙업 순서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이 부분 역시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블로니를 사건까지 밀어주시면서 가성비 세팅으로 마법사를 준비하시고 다크메이지 아르카나를 개방하시어 먼저 오링크까지 올려줍니다. 다음으로 일억 골드 세팅을 하셔서 장비를 한층 업그레이드한 후에 스태프의 에르그 에이오십까지 부착시켜 연사력을 한층 강화시켜줍니다. 이후 다크메이지 십 개방까지 하여 체인 캐스팅과 기타 util 능력을 가져가시면 웬만한 던전은 숙련도만 쌓으면 돌 수 있을 만큼 화력은 충분해집니다. 이후에도 더 강해진 장비를 찾고 싶으시다면 에스오씨 베르그와 불리한 세트, 그리고 현종결 스태프인 나이트브링어 인퀴지터까지 만드시면 좋습니다. 해당 영상 후반부에 최종템 세팅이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다크메이지의 이모저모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혹시 좀 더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응원이 됩니다.